아십니까? 아프리카를 13억의 인구가 살아가는 두 번째 큰 대륙 아프리카. 이슬람 비율이 가장 높은 대륙 아프리카. 전체 한인 선교사의 약 7%만이 사역하는 땅 아프리카. 아십니까? 복음에 소외된 불어권 아프리카를. 54개 아프리카 국가 중 불어권 아프리카는 23개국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며 인구 또한 절반이 넘는 54%가 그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비행기로 꼬박 하루를 이동해야 하는 먼 곳에 있어 사람들의 관심 밖에 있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사 중 7%, 전체 한인 선교사의 약 0.8%만이 이곳 불어권 아프리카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불어권 국가 중 기독교인 비율이 0%대 국가가 7개국, 10% 미만 국가가 8개국이며 이 지역은 대부분 이슬람에 잠식되었거나 이슬람이 급성장하는 지역입니다. 지금 이 지역에선 남하하는 이슬람과 이를 방어하는 기독교가 벌이는 영적 전투가 한창입니다. 이 땅에는 이슬람 세력이 가득합니다. 아프리카는 빠르게 이슬람화되고 있습니다. 불어권 아프리카 이슬람 지역에는 놀랍게도 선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복음을 기다리는 영혼들이 있고 복음을 전할 자유가 있습니다. 다만 복음을 전할 선교사가 없을 뿐입니다.
이 땅에는 무슬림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이 땅 대부분은 복음을 자유롭게 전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는 복음을 기다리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이 땅에 헌신할 선교사님을 기다립니다.
이 땅에 헌신할 선교사를 기다립니다.
이곳 브로큰 아프리카로 오십시오.
이 땅으로 건너와 함께 복음을 전합시다.
Venez ici en Afrique.
브로큰 아프리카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우리 함께해요.
우리 함께 합시다. 우리 함께해요.
우리 함께 합시다.
우리 함께 합시다.
오늘도 이 땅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31년 전에 부산 수정동교회에서 파송을 받았습니다. 그때만 해도 선교사가 아직 많지 않은 시절이라 파송식이 대단했습니다. 김해공항에 프랭카드가 걸렸습니다. 축 윤원로 선교사 아프리카 카메룬국 파송. 그리고 저희 부부 목에는 대형 화환이 걸리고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여성도들을 해서 한 수십 명이 그 환송 인파가 공항에 모였습니다. 아프리카에 가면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 우쭐한 마음도 한편에 들고, 이제 내가 가면 아프리카 접수한다. 그리고 아프리카 갔는데 이게 현장 그 상황이 전혀 저의 예상과 달랐습니다. 고난의 연속입니다. 저희 5살 먹은 아들이 배가 아프다고, 그래서 이 배를 노랗게 곪아 짜보는데 이게 안 터져요. 그래서 4명이 손발을 잡고 막 부벼 짜는데 폭 하고 터져요. 치약 처음 짤 때처럼. 그러니 그 안에서 구더기가 나오는 거예요.
저희 집사람이 쫄뚝쫄뚝 걸어요. 그래서 보니까 그 무릎 안에서 구더기가 나왔어요. 이게 여러분 좋아하는 그 망고가 있죠? 망고철이 되면은 그 망고 그 파리가 날아다니는데, 그 망고 파리가 알을 낳고 그 알이 인체에 접촉이 되면 이 알이 인체 안으로 들어가서 그 구더기가 됩니다. 아프리카 선교에서 제일 힘든 게 그 말라리아죠. 제가 간지 얼마 안 돼서 말라리아로 사경을 헤매고, 말라리아 죽기 전에 입이 돌아가는데 입이 돌아가는 그런 상황에서 저희 결혼해서 막 떠났기 때문에 아내는 그 신랑 잃겠다 해서 대성 통곡을 하고, 그 처음 가서 여러 가지 그 고난이 파도처럼 계속 밀려왔습니다. 선교비가 다 떨어져서 2살짜리, 7개월짜리 애들 앉혀놓고 오늘부터 금식이다. 먹을 게 아무것도 없다. 저희에게 제일 힘든 것은 그 나라 정부에서 그 비자를 내주지 않는 겁니다. 3개월 되면은 나가야 됩니다. 다시 비자를 얻어서 들어오는데 이웃나라 적도 기니, 그리고 이웃나라 차드로 3개월, 또 한 번 더 연장해주면 6개월마다 들락날락하기를 3년 이상 했습니다. 하는 일이 없습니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교단에서 하도 답답하니까 3년 후에 공문이 왔습니다. 윤원로 선교사는 이제 선교 포기하고 귀국하십시오. 한편으로는 속이 상하고 한편으로는 속이 시원해요. 에이, 잘됐다. 내가 오고 싶어 온 것도 아니고 주님이 불러서 어쩔 수 없이 끌려왔는데 아이, 잘됐다. 그런데 3년 동안 고생한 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짐을 쌌습니다. 한국 가서 먹을 음식 생각도 나고 또 만날 사람 기대도 되고. 그런데 그날 밤에 대통령궁에서 전화가 왔어요. 대통령이 오늘 당신 서류에 사인했으니까 내일 와서 찾아가라. 그 다음날 대통령궁에 가서 그 인가 서류를 찾는데 글이 안 보여요. 맨 밑에 대통령 사인만 보여요.
그 순간 제게 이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3년 반 동안 연단과 훈련을 받았으니까 이제 됐다. 이제부터 일해라. 아, 이게 대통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인을 하셨구나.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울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심한 고난을 당한 것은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납작 엎드리고 하나님이 저는 더 이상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만드시려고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연단을, 약해지고 낮아지고 포기하고 이런 연단을 시키신 겁니다. 모세도 그렇잖아요. 모세가 애굽 왕궁에 있을 때는 대단했습니다. 자존감, 자신감, 용기, 때려 죽이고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했죠. 40년간 광야 생활을 거쳐서 모세가 어떤 사람이 됐습니까? 하나님 다른 사람 보내세요. 저는 못합니다. 말도 어둔하고 누가 입을 만들었냐 가라. 안 됩니다. 다른 일을 보내십시오. 모세는 더 이상 자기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던 그거 아닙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님 다른 사람 보내십시오. 우리가 이처럼 약해지고 이처럼 낮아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쓰십니다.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에는 온갖 인재들이 다 모였습니다. 능력 있고 똑똑하고 이런 사람들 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 부르지 아니하시고 저 갈릴리 촌사람들, 무식한 어부들, 이런 사람들을 불러 쓰셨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왜 그럼 그런 사람들을 불렀느냐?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자랑하지 않게 하시려고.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곧 강함이라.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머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약하다고 원망하거나 절망할 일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약해야 강합니다. 하나님 내게 고난을 주시는 것도 내가 나의 약함을 철저히 고백하고 하나님 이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입에서 나올 때까지, 그 고백이 빨리 나오면 하나님의 능력이 더 빨리 임하죠. 그 능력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키십니다. 왜? 하나님은 약한 자를 쓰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보배가 무엇입니까? 질그릇은 우리죠. 약한 질그릇, 금가기 쉽고 깨지기 쉬운 약한 질그릇은 우리입니다. 그러나 이 질그릇에 담는 보배는 무엇입니까? 이 보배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이것이 보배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다 똥으로 여긴다. 그에게 유익하던 것이 뭡니까? 바울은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랍비입니다. 그가 최고 학벌을 가졌다는 말입니다. 그는 집안이 아주 부유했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많은 돈을 들여서 사야만 하는 그 로마 시민권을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는 가문도 좋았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최고의 가문이라고 하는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는 사회적 지위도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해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었던, 젊을 때부터 앞날이 유망한 그러한 청년이었습니다. 잘할 것이 많았습니다. 의지할 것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해로 여기고 다 포기하고 보배를 소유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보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복음입니다. 왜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기를 원했습니까? 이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여러분, 우리가 잘하고 의지하는 그 어느 것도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돈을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돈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학벌을 의지하면 학벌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이 세상 어느 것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오직 복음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러기에 그는 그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보배를 질그릇 자신 안에 담기를 원했습니다. 요즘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교회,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목사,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신자들이 많습니다. 복음이 교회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아프리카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10년 전부터 제게 아프리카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목사들을 살리라, 목사들을 훈련시키라는 그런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프리카 여러 나라들을 찾아다니면서 목회자들을 훈련을 시킵니다. 제가 이제 한 20개국 이상 다닌 것 같습니다. 가는 곳마다 제가 확인을 하는데 목사님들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목사님들 중에서 성경을 한 번 그 이상 읽은 사람 손 들어 보십시오. 여기 집사님들도 없으니까 우리 솔직합시다. 한번 손 들어 보세요. 그러면 목사님들 100명 중에 몇 명 정도가 성경을 한 번 읽었을 것 같습니까? 보통 10명입니다. 편차는 있지만 10명. 그리고 이번에 다녀보니까 한 많은 데는 20명. 평균 10명.
성경을 한 번 읽고 성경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근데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은 90%의 목사들이 성경을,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전할 수 있겠습니까? 아프리카 교회는 복음이 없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엉뚱한 얘기들을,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 예수 믿으면 형통한다, 예수 믿으면 성공한다. 이 보배를 왜 질그릇에 담았습니까? 제가 어릴 때는 요강이라고 있었습니다. 재래식 화장실이라 화장실이 밖에 있었는데 특별히 밤에 되면 나가기가 무서웠고, 그때만 해도 뭐 그 밑에서 빨간 손이 확 나와서 이런 얘기 있어가지고 상당히 무서웠잖아요. 그래서 집안 한 구석, 방 한 구석 저 멀리 냄새 나니까 요강을 두고 그 안에서 용변을 봤는데, 천대를 받았죠. 아침 되면 제일 먼저 치우는 게 요강이. 왜? 그 안에 배설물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용기에 보물을 담으면 어떨까요? 똑같은 그릇 안에 보배를 넣으면 어떻겠습니까? 그 제일 그 문 입구에 놓겠습니까? 아니죠. 장롱 가장 깊숙한 곳에 아무도 훔쳐가지 못하게 소중하게 보관할 것입니다. 차이가 뭡니까? 용기는 똑같은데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릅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보배를 담고 있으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을 담고 있으면 우리가 보물단지가 됩니다. 참으로 귀한 존재가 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기뻐하시는 존재가 됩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나라에서 기쁨이 있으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바라시는 기쁨은 우리가 집 사고 좋은 대학 가고 성공하고 이런 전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런 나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복음을 통해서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늘에 큰 기쁨이 있으리라. 여러분, 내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내 안에 무엇을 담고 삽니까? 내가 내 안에 보배를 담고 살 때 나는 보물단지가 되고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마가복음 16장 20절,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표적이 말씀을 따릅니다. 표적이 복음을 따릅니다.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표적이 따릅니다. 제가 차드에 목회자 세미나로 갈 때입니다. 2014년 1월 22일, 잊을 수 없는 날입니다. 저를 위해서 카메룬에서 하루에 매일 첫 시간 2시부터 3시까지 기도하는 목사가 있습니다. 앙드레 목사. 하루 10시간 기도하는데 새벽 2시부터 3시까지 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괜찮으세요? 괜찮지. 비행장 대합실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 말도 않고 전화를 끊어요. 계속 기도하겠다고. 비행기가 뜨는데 비행기가 이륙하자마자 한 10분, 15분 돼서 철렁하는 거예요. 승객들이 놀라서 비명을 지릅니다. 그러더니 회항해서 다시 공항에 내렸습니다. 앙드레 목사 그날 새벽 기도하면서 환상을 봤는데 제가 관 안에 누워있고 관을 한국으로 에어프랑스 편에 이송하는데 자기가 표를 내니까 당신도 한국에 가냐? 우리 목사님이 돌아가셨는데 당연히 가야죠. 당신이 가면 이 여행은 취소하겠다. 이렇게 해서 환상이 끝났습니다. 같은 날 한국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70명의 중보기도팀인데 그 한 권사님이 목사님 괜찮으세요? 아, 괜찮지. 무슨 일 없으세요? 없죠. 아, 제가 오늘 기도하는데 목사님이 관 속에 누워있고 제가 관 옆에 다가서 막 통곡하는데 목사님이 일어나 앉으시면 제 손을 탁 잡으시더니 권사님 울지 마요. 저 안 죽었어요. 그리고 환상이 끝났다는 거예요. 그날 두 사람이 똑같은 환상을 봤습니다. 그날 제가 차드에 복음 전하러 가는 걸 싫어하는 그 사탄이 저를 죽이기로 결정한 날입니다. 제가 관 속에 들어가 누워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 저를 보호하시고 저를 살려주셔서 지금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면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면 여러분의 삶에 가는 곳마다 기적이 뒤따릅니다. 여러분이 기적 주세요 기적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적이 여러분 어느 곳으로 가든지 따라다닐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기적의 주인공이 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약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약해서 감사합니다. 제가 못나서 감사합니다. 제게 고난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질그릇임을, 약한 질그릇임을 확실하게 깨닫고 고백하게 하시옵소서. 주님, 나는 약하지만 내 안에 보배를 담기를 원합니다. 나의 능력이신 주님, 나의 부활이신 주님, 나의 생명이신 주님, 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을 내 안에 담기를 원합니다. 이 보배만 담으면 나는 보물단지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보물단지입니다. 가는 곳마다 기적이 뒤따르는 보물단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잠을 깨워주시고 또 새로운 호흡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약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약할 때 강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약함을 기뻐합니다. 약함을 자랑합니다. 약함을 인해서 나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나는 약하지만 보배를 담은 질그릇입니다. 강하신 주님, 능하신 주님, 생명의 주님, 부활의 주님을 모신 보배단지입니다. 이 보배단지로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만 자랑하게 하시고 복음만 자랑하게 하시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게 하시고 이 보배를 담은 보배단지로서 가는 곳마다 기적이 따르는 능력의 삶, 승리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귀한 말씀.